말씀 담, 웃음 소, 스스로 자, 같을 약. 담소자약. 위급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평소처럼 웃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여유로운 태도. 삼국시대는 세 나라가 쿵쿵쿵 서로의 등을 후려치며 땅을 차지하려고 아우성을 치던 시대였지요. 그 중에서도 손권의 오나라에는 가명이라는 장수가 있었는데 그는 수적으로 크게 열세였던 오촉연합군이 위나라 조조의 대군을 무찌르며 본격적인 삼국시대의 서막을 연 적벽대전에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운 인물이었죠. 어느 날 가명은 오나라의 최고 군사령관 대도독 주유의 명으로 조조의 동생 조홍이 버티고 있던 이릉성을 포위했어요. 그리고 스무 번이 넘는 맹공 끝에 마침내 위나라 군을 쫓아내고 오나라 깃발을 꽂았지요. 그러나 조홍은 바로 그날 밤 다시 오천의 병력을 끌고 어둠을 틈타 기습을 감행했어요. 하지만 이미 기습을 예상했던 가명이 단단히 대비하고 있었던 탓에 위군의 공격은 실패로 돌아갔지요. 그러자 위군은 사다리를 동원하여 성벽을 넘으려 했지만 이 역시 오나라 병사들이 사다리를 밀어 떨어뜨리거나 부숴버리며 필사적으로 막아냈어요. 날이 밝자 이번에는 위군이 흙을 퍼다 나르며 성벽보다 더 높은 언덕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우뚝 솟은 그 언덕 위에서 화살을 비처럼 쏟아붓기 시작했지요. 이번 전략에는 오나라 군사들도 크게 당황하고 말았어요. 그러나 가명은 이와 같은 위기 상황에서도 얼굴빛 하나 변하지 않고 태연하게 웃고 떠들었지요. 보다 못한 부하 하나가 상황의 다급함을 다시 알렸지만 가명은 여전히 느긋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성벽이 당장이라도 무너질 참이더냐? 어째서 그렇게 호들갑을 떠는 것이냐? 괜한 걱정 말고 위군이 날려보낸 화살이나 전부 걷어들이거라. 그러고는 활솜씨가 뛰어난 궁수들을 모아 성벽에 배치하고 걷어들인 위군의 화살을 나눠준 뒤 단 한 발의 화살도 낭비하지 않고 쏘는 족족 적들을 명중시키라고 엄명을 내렸지요. 그 결과 자기들이 쏜 화살이 부메랑처럼 돌아와 자기네 병사들을 픽픽 쓰러뜨리는 것을 본 위군은 혼비백산하여 그 높은 언덕에서 쏜살같이 도망쳐 내려갔어요. 그 후로도 조홍은 병력의 우세를 믿고 여러 차례 성을 공격했지만 가명의 오나라 군대는 잘 버텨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주유의 지원군이 도착하여 앞뒤로 협공을 당하게 된 위나라 군대는 결국 이릉성 탈환을 포기하고 줄행랑을 쳤답니다. 이때 위군의 오뚜기 같은 공격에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태연하게 웃으며 이야기하던 가명의 태도, 이와 같은 모습을 가리켜 바로 담소자약이라고 해요. 담소를 나누며 평소에 자신의 모습과 같이 행동한다는 뜻으로 위급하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소처럼 태연하고 침착하게 행동하는 태도를 의미하죠. 세상이 흔들릴수록 나를 지키는 태도, 그것이 바로 담소자약의 힘입니다.
요란한 세상일수록 조용히 웃는 사람 한 명이 의외로 가장 큰 파장을 만들곤 하지요. 담소자약, 말씀담, 웃음소, 스스로 자, 같을 약. 위급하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평소처럼 웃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여유로운 태도. 담소자약.